17살 일본 여고생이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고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외국에서 영어를 배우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미국도 캐나다도 호주도 아니었습니다. 그 아이가 선택한 나라는 한국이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일본 학생이 영어를 배우기 위해 한국을 간다는 사실이. 2024년 일본 후쿠오카. 조용한 골목길, 여고생 하나코의 방 안엔 어두운 방과 유튜브 화면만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유튜브가 추천해준 오래된 한국 방송을 클릭했습니다. 미녀들의 수다, 그리고 그 안에 한 일본인 여성. 사유리. 그녀는 당당했고 솔직했고 눈물도 많았습니다. 그 순간 하나코의 마음속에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가 들어왔습니다. 그날 이후 오징어 게임의 충격, 더 글로리의 눈물, 그리고 BTS와 트와이스의 무대 속에서 그녀는 무언가 뜨겁게 뛰는 감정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녀가 진짜로 흔들리기 시작한 건 한국 영어마을이라는 영상을 우연히 본 순간이었습니다. 60개 이상의 체험실, 원어민 교사, 프레젠테이션 수업, 문화교류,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 사람들은 길거리에서 영어를 너무 자연스럽게 잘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해? 왜 우리는 못하고 한국은 되는 걸까? 그날 밤 하나코는 결심했습니다. 나 한국에 가야겠어. 그녀는 직접 신청서를 작성했고 왜 한국에서 영어를 배워야 하는지에 대해 누구보다 진지하게 써내려갔습니다. 엄마를 설득했고 마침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일본에서는 한국 영어마을 프로그램의 경쟁률이 매년 치솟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말합니다. 영어는 한국에서 배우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그 변화는 하나의 작은 이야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 한 사람의 감동 실화이자 지금 한 나라의 교육을 바꿔가고 있는 작은 기적입니다. 바로 하나코의 이야기를 빠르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몰랐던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처음부터 한국을 좋아했던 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좋아할 이유도 계기도 없었어요. 후쿠오카에서 나고 자란 제 삶은 늘 조용하고 단조로웠죠. 17살 고등학교 2학년. 성적은 중상위권, 성격은 내성적. 아침엔 귤차를 마시고 밤엔 엄마가 남겨준 메모를 읽으며 하루를 마무리하곤 했습니다. 그게 저의 일상이었고 세상은 그저 그렇게만 흘러가는 줄 알았습니다. 어느 날 공부에 지쳐 유튜브를 틀었을 때였습니다. 추천 영상에 떠오른 낯선 제목 하나, 미녀들의 수다 일본 여성 사유리의 고백. 사실 처음엔 그냥 자동 재생된 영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영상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일본 여자들은 왜 자기 표현을 못하냐고요? 전 그게 싫었어요.
영상 속 사유리 씨는 큰 눈을 반짝이며 한국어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심장이 쿵 하고 울렸습니다. 나잖아, 저거 나잖아. 어쩌면 그 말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꾼 시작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날 밤 저는 사유리라는 이름을 검색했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처음으로 진지한 궁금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만난 것이 오징어 게임이었습니다. 잔인하다고만 생각했던 그 드라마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깊고 아팠습니다. 사회구조, 빈부격차, 인간의 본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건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현실을 비추는 거울이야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더 글로리를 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보는 내내 울었습니다. 학폭 장면은 너무 생생해서 고개를 돌리고 싶었지만 주인공이 복수를 결심하고 끝내 정의를 되찾는 순간엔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은 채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죠. 나도 언젠가 저런 강한 사람이 되고 싶어. 그때부터였습니다. BTS와 트와이스의 영상이 추천으로 뜨기 시작한 것도 한국 예능, 드라마, 다큐멘터리, 심지어 뉴스까지 제가 하루에 보는 콘텐츠의 절반 이상이 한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우연히 클릭한 유튜브 한 영상에서 찾아왔습니다. 제목은 이랬습니다. 일본 학생들도 영어 배우러 한국에 간다. 칠곡 영어마을 체험기. 처음엔 웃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영어 배우러 한국에 간다고? 그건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런데 영상 속 풍경을 본 순간 제 웃음은 사라졌습니다. 하얀 벽에 유럽풍 건물, 공항은행병원 체험실, 프레젠테이션을 연습하는 교실, 그리고 영어로 농담을 주고받는 학생들과 원어민 선생님들. 이게 한국이야. 더 충격적인 건 길거리 인터뷰였습니다. 한국의 평범한 청년들이 자연스럽게 유럽 관광객과 영어로 대화하는 모습. 어떤 이는 미소 지으며 커피를 추천했고 어떤 이는 관광지 방향을 설명하며 Take care, enjoy your trip 이라고 말했습니다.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저도 영어를 좋아하지만 일본 거리에서 저렇게 유창하게 영어를 구사하는 사람은 솔직히 거의 본 적이 없었습니다. 2024년 EF 영어 능력지수 순위. 한국 52, 일본 92. 점수 차이 69점. 한국은 영어 실력을 꾸준히 높이고 있었고 일본은 2011년 이후 계속 하락세. 우리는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저는 그날 마음속에서 뭔가 뚝 하고 끊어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주 작지만 단단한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어요. 나 한국 영어마을 프로그램에 지원해볼래. 물론 쉽지는 않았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매년 5명만 선발됩니다. 참가비, 항공료, 체류비는 자비 부담. 하지만 저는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지원서엔 이렇게 썼습니다. 왜 영어를 배우기 위해 한국을 선택했나요? 영어는 언어지만 결국은 사람을 이해하는 일입니다. 한국은 언어뿐 아니라 문화를 통해 사람의 감정을 가르쳐 줍니다. 저는 그곳에서 영어를 넘어서 삶을 배우고 싶습니다. 신청서를 낸 후 저는 매일 기도했습니다. 제발 기회만 주세요. 그곳에 갈 수 있다면 제 인생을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며칠 뒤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한국 영어 마을 가고 싶어. 영어를 잘하고 싶고 그냥 거기 가야 할 것 같아. 엄마는 놀란 눈으로 절 봤습니다. 한국? 왜 하필? 그냥 거기 가면 내가 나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책상 위에 놓인 메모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네가 하고 싶은 걸 해. 내가 네 옆에 있어줄게. 엄마가. 그리고 며칠 후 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하나코 축하합니다. 2024년 겨울 한국 영어 마을 프로그램 참가자로 선정되었습니다. 그 순간 다리가 후덜덜 떨렸습니다. 숨이 턱 막히는 기분. 그리고 이상하게 눈물이 나왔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 활주로에 착륙하던 순간 나는 두 손으로 무릎을 꼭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공항의 유리벽은 반짝였고 눈앞에 펼쳐진 활주로 위로는 낮은 겨울 햇살이 부드럽게 깔려 있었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니 공항 냄새가 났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그러면서도 어딘가 깨끗하고 정돈된 공기의 냄새. 드디어 왔구나 한국. 입국 심사장은 놀라울 만큼 조용했습니다. 줄이 길 줄 알았지만 직원들이 부드럽고 빠르게 안내했고 10분도 되지 않아 나는 수속을 마쳤습니다. 일본 공항에서 30분씩 서 있던 기억이 떠올라 괜히 멋쩍은 웃음이 나왔습니다. 입국장을 나서며 주최 측에서 준비한 버스에 탑승했을 때 처음으로 나와 같은 또래 학생들과 눈을 마주쳤습니다. 니가타에서 왔다는 미도리, 도쿄 출신의 나츠키, 삿포로에서 온 유우타. 모두의 표정은 약간의 긴장과 설렘이 섞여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한국의 겨울 풍경을 보며 우리는 모두 입을 다물고 말없이 그 장면을 눈에 담고 있었습니다. 2시간 정도 달린 끝에 드디어 도착한 곳 경북 칠곡군 지천면. 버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놀라웠습니다. 유럽의 작은 마을처럼 꾸며진 건물들이 하얀 겨울 햇살 아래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대구 경북 영어 마을이라는 이름이 건물 외벽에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진행된 오리엔테이션. 총 6개 반으로 구성된 수업은 사전 레벨 테스트를 통해 나뉘었고 나는 중상급에 배정되었습니다.
Good morning, everyone. Welcome to Korea English Village.
입학식에서 들은 원어민 선생님의 첫 인사는 낯설지 않았지만 이상하게 울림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영어로 인사를 듣는 기분. 기묘하게 뿌듯하고 약간 부끄럽고 또 기대되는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그날 밤 숙소에서 친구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진짜 이건 한국 맞아? 나 유럽 캠프도 다녀왔는데 여기가 더 체계적이야. 게다가 진짜 공항 체험, 은행도 그대로 만들어놨다니 대박이지 않아? 그들의 말에 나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실제로 이 영어 마을에는 60여 개가 넘는 체험시설이 있었고 각각의 공간은 진짜처럼 정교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나는 다음날 공항 체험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입국 심사관 역할을 맡은 원어민 선생님 앞에서 나는 진짜로 미국행 비행기를 타는 승객처럼 서류를 내고 입국 이유를 설명하고 티켓을 확인받았습니다. 발음이 참 좋네요, 아나. 너무 자연스럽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입꼬리가 저절로 올라갔습니다. 내가 잘하고 있다는 걸 바로 눈앞에서 확인받는 느낌, 그것은 교실 책상 앞에선 느낄 수 없던 짜릿한 경험이었습니다. 며칠 뒤 우리는 전통문화 체험의 날을 맞아 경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나는 불국사를 처음 보았습니다. 커다란 목조 건물이 계단 위에 고요히 서 있었고 담장 아래엔 낙엽이 수북히 쌓여 있었습니다. 고요한 산사의 공기 향 냄새가 은은하게 퍼지는 경내. 그곳엔 단 한마디의 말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가이드는 조심스레 설명했습니다. 여기는 일본 제국주의 시절 많은 유물이 파괴되었지만 한국인들이 밤을 새워 복원하고 지켜낸 곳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발끝이 저릿해졌습니다. 일본인으로서 처음으로 내가 몰랐던 과거와 마주한 순간이었습니다. 수백 년을 견뎌온 건물과 그걸 지키려 한 사람들의 노력, 그 진심 앞에서 나는 숙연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혼자 방에서 오래도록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이 나라의 사람들은 단순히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자신의 것들을 지키면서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배우고 있구나. 그 사실이 너무나 부러웠고 가슴을 찌르듯이 감동적이었습니다. 며칠 후 자유 탐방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대구 시내 번화가인 동성로로 향했죠. 분식집에 들어갔을 때였습니다. 옆 테이블에 앉은 두 한국 대학생이 유럽에서 온 관광객과 유창하게 영어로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Yeah, that's the best tteokbokki place around here. Super spicy but really good.
그 말에 외국인들이 웃으며 "Really? Well try it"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걸 본 나는 뜨거운 떡볶이를 입에 넣으면서도 속이 더 뜨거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우리는 왜 저렇게 하지 못할까? 아니, 나는 왜 지금껏 저런 세상을 보지 못했을까? 한국에서 보낸 11일 동안 나는 단순히 영어를 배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배웠고 문화와 용기를 배웠고 무엇보다 소통의 본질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결심했습니다. 난 다시 이곳에 오고 싶어. 영어를 배우러가 아니라 인생을 배우러. 대학교도 한국으로 가볼까?
프로그램 마지막 날이 다가올수록 나는 이전에 나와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거울 속 얼굴이 이상하게 또렷해 보였고 원어민 선생님의 질문에도 더 이상 움츠러들지 않았습니다. 하나코, 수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물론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은 언어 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목소리는 분명했습니다. 한 단어 한 문장을 이야기할 때마다 내 안에 있던 두려움의 껍질이 조금씩 벗겨지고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한 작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현장 체험 중 예상치 못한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3월 초 봄의 시작을 알리는 시기였지만 하얀 눈발이 조용히 그러나 뚜렷이 우리의 어깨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눈이다. 미도리가 먼저 소리쳤고 아이들은 잠시 수업을 멈추고 마치 어린아이처럼 뛰어다녔습니다. 나는 천천히 손바닥을 펼쳤습니다. 그 위에 앉은 눈송이 하나. 너무도 투명하고 조용했습니다. 그때 한 아주머니가 우리 쪽으로 다가오셨습니다. 이장님 사모님이었습니다. 근처에서 축사를 운영하며 영어 마을에 자주 도움을 주신다는 분이셨죠. 춥지 않아요? 여기 따뜻한 고구마 좀 먹어요. 말은 서툴렀지만 손에 들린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군고구마는 그 무엇보다 따뜻했습니다. 나는 두 손으로 고구마를 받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순간 사모님은 내 얼굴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웃으며 말하셨습니다. 처음 한국 왔을 땐 조금 무서웠죠. 근데 이젠 웃는 얼굴이네요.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람이 말하지 않아도 마음은 통한다는 걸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이장님은 그날 저녁 우리 기숙사 식당에 오셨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직접 만든 두부김치와 된장찌개를 나눠주셨고 조용히 앉아 한마디 하셨습니다. 우리 동네 아이들도 너희처럼 이렇게 열심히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마을이 더 좋아졌으면 해요. 순간 식당 안은 조용해졌습니다. 그의 말엔 진심이 묻어 있었고 우리 모두는 가만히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단순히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고 있구나. 그게 한국이구나. 다음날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수업이 있었습니다. 주제는 자유. 나는 고민 끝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한국에서 영어를 배운다는 게 이상했습니다. 일본보다 영어 점수가 높은 나라라는 것도 믿기 어려웠고요. 그런데 이곳에 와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방식 자체가 달랐다는 것. 그리고 나는 불국사에서 느꼈던 감정, 대구 분식집에서 만난 한국 청년들의 영어, 이장님과 사모님의 따뜻한 손길, 그 모든 것을 담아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전 이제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싶어요. 영어도 배우고 삶도 배우고 싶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일본에 돌아가 이 모든 걸 전하고 싶어요.
그날 발표가 끝난 후 나는 한국인 선생님 한 분에게 불려나갔습니다. 하나코 학생 말 잘했어요. 진심이 느껴졌어요. 사실 일본 학생들이 한국 영어 마을에 처음 온 건 2017년이에요. 그때는 18명 정도였죠. 그런데 2019년에는 142명, 2024년 올해는 100명을 넘어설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나는 조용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 같은 아이들이 많아졌기 때문 아닐까요? 선생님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그 중엔 분명 다음 세상을 바꿀 사람이 있을 거예요. 마지막 날 밤 우리는 작은 졸업식을 했습니다. 각자 수료증을 받고 서로의 연락처를 교환하고 한 명씩 무대 위로 나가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무대 위에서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아서 딱 한마디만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그리고 나 자신에게. 후쿠오카 공항에 내리던 날 하늘은 흐렸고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수료증과 작은 기념품들이 담긴 가방을 끌며 나는 터미널을 걸어 나왔습니다. 공항 유리문 너머에서 엄마가 조용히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다녀왔어, 엄마. 나는 짧게 말했지만 엄마는 아무 말도 없이 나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가슴 깊숙한 곳에서 북받치는 감정이 울컥 올라왔고 엄마의 체온에 눈물이 뚝 떨어졌습니다. 많이 컸다, 우리 딸. 엄마의 목소리는 떨렸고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나 한국에 다시 갈 거야. 이번엔 좀 더 오래. 대학교 유학 진지하게 준비해보고 싶어. 엄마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미 알고 있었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그래. 그래야 할 줄 알았어. 그래서 나도 지금 한국어 배우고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정말. 엄마는 작게 웃으며 가방에서 작은 한국어 단어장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괜찮아요가 적힌 책. 너랑 함께 가려면 나도 배워야지. 순간 가슴이 너무 벅차올랐습니다. 그동안 혼자였다고 생각했던 이 길에 엄마가 함께 걸어와 주고 있다는 사실이 무지 따뜻했고 무지 고마웠습니다. 학교로 복귀한 나는 더 이상 예전의 하나코가 아니었습니다. 영어 수업 시간 선생님이 질문을 던졌을 때 손을 드는 건 더 이상 부끄러운 일이 아니었고 친구들에게 한국 영어 마을 체험담을 이야기할 때는 두 눈이 반짝였습니다. 진짜 한국 가면 영어가 늘어? 영어뿐만 아니라 사람이 달라져. 나도 가보고 싶다. 그렇게 나를 통해 친구 두 명이 다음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는 처음으로 한국 영어 캠프 경쟁률이 3대1이 되었다고.
선생님이 놀라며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코, 너 때문에 학교 분위기가 달라졌어. 나는 한국 유학을 준비하면서 토픽 시험과 자기소개서 쓰기, 한국 대학 정보를 검색하고 온라인 설명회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하고 어려웠지만 그때마다 한국 영어 마을에서 원어민 선생님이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말만 해보세요. 나는 그 말을 가슴에 새기고 매일 작은 노트를 꺼내 한국어 단어 하나, 영어 문장 하나씩 써내려갔습니다. 어느 날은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50번 넘게 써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엄마와 함께 저녁을 먹을 때면 우리는 종종 한국어로 인사를 주고받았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 조용한 저녁 식탁이 내가 그토록 바라던 작은 한국이었습니다. 몇 달 뒤 교토에서 열린 한국 유학 박람회에 나는 엄마와 함께 참석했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일본 학생들, 그들 중 일부는 이미 나를 알고 있었습니다. 혹시 칠곡 영어마을 다녀온 하나코? 나는 놀라 웃었고 그들은 유튜브에서 내 발표 영상을 봤다고 했습니다. 그 영상은 영어마을 측에서 공개한 프레젠테이션 하이라이트 영상이었고 생각보다 많은 일본 학생들이 그 영상을 통해 한국에서도 영어를 배울 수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된 것입니다. 덕분에 저도 신청했어요. 정말 멋졌어요. 울었어요. 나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내가 했던 작은 한 걸음이 누군가의 새로운 길이 되고 있다는 사실에 마음 깊숙한 곳이 따뜻해졌습니다. 2025년 봄 나는 한국의 한 대학에 국제학생 입학 전형 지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전공은 아직 확실치 않지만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분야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영어를 잘하는 한국인이 아닌 문화를 이해하고 사람을 연결하는 한국인을 가장 가까이서 배우고 싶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은 여전히 묻습니다. 한국이 그렇게 좋아? 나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응. 거긴 미래가 있어. 사람도 교육도 문화도. 그걸 난 직접 느꼈거든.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덧붙입니다. 우리 영어 배우려면 진짜 한국으로 가야 해. 이제 이 진실을 아는 사람은 당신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감동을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주세요. 작은 진심 하나가 한 나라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 가득하길 응원할게요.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